노랑풍선과 함께한 젊은노인 발칸 삼국을 돌아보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 일부터 칠월 사 일까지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보스니아를 돌아보았습니다. 인천에서 자그레브 티에이로 약 십삼 시간 이십오 분 소요되었습니다. 크로아티아 공화국은 수도 자그레브이고 인구 약 삼백팔십오만, 면적은 오만 육천오백구십사 제곱킬로미터, 한반도의 사분의 일 정도입니다. 첫날 밤을 지낼 호텔 노비 자그레브 호텔에 체크인하고 호텔 주변을 산책하였습니다. 호텔 주변 시민들이 테니스 운동을 즐기고 있는 모습이 무척이나 즐거워 보입니다. 자그레브에서 석양의 아름다움을 보며 맥주 한잔 곁들이며 하루를 마감합니다. 다음날 우리는 크로아티아에서 국경을 넘어 슬로베니아 류블랴나를 향해 버스로 이동합니다.
슬로베니아 공화국은 수도 류블랴나, 인구 이백십삼만 명, 면적 이만 이백칠십 제곱킬로미터로 한반도 십일분의 일 크기입니다.
슬로베니아의 수도 류블랴나 시가지의 프레세렌 광장입니다. 프레세렌 광장 중앙에 있는 프레세렌 동상입니다. 안타까운 사랑을 이루라는 의미로 프레세렌 동상은 연인인 율리아의 집을 바라보도록 세워졌다네요. 프레세렌 광장 옆에 핑크색의 예쁜 성당이 성 프란체스코 성당입니다. 구시가지를 가로지르는 류블랴니냐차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류블랴나 성 올라가기 위해 용다리 근처에 있는 푸니쿨라 탑승장으로 향합니다. 푸니쿨라가 오르내리는 레일이 보이고 멀리 류블랴나 성 입구가 보입니다. 푸니쿨라 이십팔 인승 탑승장 입구입니다. 푸니쿨라는 처음엔 물건 싣는 용도로 만들어졌는데 요즘은 관광객 이동 수단으로만 쓰인다고 합니다. 푸니쿨라에 탑승해서 류블랴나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으며 류블랴나 성 정상으로 오르며 촬영한 영상입니다.
류블랴나 성은 건물들이 마당을 삥 둘러싸고 있는 형태이며 슬로베니아 국기와 시 국기가 보입니다. 성 위에 이런 공원 같은 곳도 있고 박물관도 있습니다. 전망대를 오르기 위해 나선형으로 되어 있는 계단을 오릅니다.
Ka noć punog miseca što je more dotaka,
Moja ljubav vrata zatvara, ti si leđa joj okrenula. Ali ti si otišla s prvim hladnim danima, iza tebe ostala samo jata galeba. Ka noć punog miseca što je more dotaka, tako moja suza izgleda otkad si mi srce pomakla. Ka noć punog miseca što je mo...
비씨 삼천이백 년경에 나무바퀴 차축이 있는 나무바퀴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것입니다.
Tako moja suza izgleda otkad si mi srce pomakla.
류블랴나는 슬로베니아어로 사랑스럽다라는 뜻을 지닌 제일의 도시입니다. 류블랴나 성은 십일 세기에 지어진 후 요새 및 감옥으로 사용되었다가 천구백오 년에 관광지로 개발하였다고 하네요.
Otkad si mi srce pomakla.
류블랴나 성 올라가는 입구엔 금요시장도 있습니다. 다양한 야채와 꽃과 생활용품들을 팔고 있습니다.
시원해?
Ez ivóvíz, szerintetek?
Biztos.
Yes. Yes.
어, 먹을 수 있다고?
Meg
어.
Nem, biztos ivóvíz. Hát piacon. Ezek ivóvizek.
우리도 납작 복숭아와 체리를 사서 비닐봉지에 넣어 씻어 먹었습니다.
슬로베니아 국명에 love가 들어가고 류블랴나 시명과 류블랴니짜가 사랑을 뜻하는 단어 ljubezen과 비슷해서 국명, 도시명, 강의 이름까지 사랑에 연관시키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어원은 사랑과 관련이 없다고 합니다. 길거리엔 노천 카페들이 엄청 많고 어디나 사람들로 북적거립니다. 강을 따라 늘어선 노천 카페가 아주 운치 있었습니다. 류블랴나 시내 벽에는 아름다운 그림들이 그려져 있는 곳곳의 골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트리플 브릿지입니다. 프란체 프레세렌은 슬로베니아의 대표 시인이며 슬로베니아 국가 가사로 그의 시 축배가 사용되었습니다. 류블랴나에서 블레드로 이동합니다.